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어르신들의 건강을 진료하고 연구해온 박지훈 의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중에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아침에 달걀 하나라도 드신 분 계신가요? 달걀은 오래전부터 완전식품이라 불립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린이라는 성분이 뇌 기억 회로를 도와준다고 하죠. 그래서 머리 좋아지려면 달걀 먹으라는 말도 생겼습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제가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달걀보다도 더 작지만 우리 뇌가 진짜로 원하고 좋아하는 한 알이 있습니다. 이 작은 알이 하루를 맑게, 기억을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즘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박사님, 요즘은 왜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는 사람 이름이 바로 생각이 안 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가 도와달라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우리 몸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미세염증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입속의 잇몸, 장 속의 점막, 좁아진 혈관, 그곳에서 생긴 염증이 피를 타고 올라와 결국 기억을 담당하는 뇌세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치매를 염증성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즉, 뇌의 기억력은 염증의 정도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뜻이지요. 그럼 이 염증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피를 맑게, 산소를 충분히, 그리고 세포의 에너지를 고르게 전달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바로 기억력의 기본 세트입니다. 놀랍게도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그 한 알, 달걀보다 더 영리한 영양제입니다. 요즘은 비타민, 오메가삼, 마그네슘 각각 챙겨 먹기 참 어렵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기본형부터 집중형까지 단계별로 뇌를 깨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영양제를 드시나요? 혹은 기억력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이 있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가 들수록 조금 더 세심한 돌봄을 원합니다. 젊을 때는 부족해도 견디지만 육십 대 이후엔 조금만 모자라도 바로 기억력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단순히 비타민을 먹자가 아닙니다. 어떤 비타민을 어떤 순서로 어떤 조합으로 섭취해야 뇌가 다시 깨어나는가, 그 과학적 근거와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오늘부터 해야겠다 싶은 순간이 오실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뇌 속 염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망증, 그 시작은 대부분 뇌 안의 작은 염증에서 출발합니다. 뇌의 세포가 얼마나 맑은 환경에서 일하느냐, 그게 곧 기억력의 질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뇌는 하루 종일 스트레스, 활성산소, 염증 물질과 싸우며 살아갑니다. 보이지 않지만 매일매일이 전쟁터인 셈이죠. 그리고 그 전쟁의 불씨는 놀랍게도 입안의 잇몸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와 잇몸 사이에 염증이 생기면 그 세균이 피를 타고 그대로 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입에서 뇌로요? 설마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능합니다. 우리 뇌에는 혈뇌장벽이라는 보호막이 있는데 염증이 심해지면 그 장벽이 약해지며 틈이 생깁니다. 그 틈으로 세균과 독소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 치매 연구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부분이 바로 구강 세균입니다. 입속 세균이 늘어나면 뇌 안에서도 염증 반응이 일어나 결국 기억 회로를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치매 예방의 첫걸음은 양치질입니다. 농담처럼 들리지만 사실입니다. 물론 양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입이 자주 마르거나 코 대신 입으로 숨을 쉬는 분들, 그 습관이 바로 염증의 지름길입니다. 입이 마르면 침 속 항균 성분이 줄고 좋은 세균이 사라집니다. 그럼 나쁜 세균이 활개를 치게 되죠. 그래서 물을 자주 마시고 입안을 자주 헹구는 습관이 뇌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물을 많이 마시면 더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혈액 속 염분 농도가 희석되어 세포가 부풀고 오히려 뇌의 반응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무조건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 자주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억력 저하, 어지럼 피로, 이게 다 전투륨 신호예요. 지난번 소금물 이야기에서 말씀드린 원리와 똑같습니다. 몸이 짠맛을 찾는 이유는 세포가 지금 전기가 끊겼다는 신호예요. 뇌세포도 전기로 작동하죠. 염분이 부족하면 신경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말이 느려지고 생각이 흐릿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분들, 그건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전해질 불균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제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만성염증은 우리 몸의 모든 병의 뿌리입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그리고 치매까지 이내 이내 가지 질환이 다 한 줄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혈관의 염증입니다. 혈관이 부으면 피가 잘 안 통하죠. 피가 안 통하면 산소와 영양이 뇌로 못 갑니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요? 뇌세포가 굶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력 저하의 진짜 원인은 뇌의 굶주임입니다. 밥은 먹어도 뇌는 굶고 있는 상태. 뇌는 하루 종일 우리 몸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씁니다. 근데 피가 탁해지면 그 연료가 전달이 안 돼요. 그걸 막는 게 바로 항산화 음식과 건강한 오일, 어, 블루베리, 아몬드, 올리브 오일, 생선. 이게 다 혈관을 닦아주는 음식이에요. 특히 올리브 오일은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신호 전달이 빨라집니다. 그런데 기름은 살찐다 해서 기름을 피하죠. 그게 오히려 뇌의 독이에요. 몸은 기름으로 굴러갑니다. 뇌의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돼 있거든요. 좋은 지방은 뇌의 윤활유예요. 뇌가 잘 돌아가려면 세 가지가 꼭 맞아야 합니다. 하나는 좋은 지방, 즉 뇌를 부드럽게 움직여 주는 기름이고, 하나는 전해질, 몸속 물의 균형을 지켜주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산소, 혈류를 따라 뇌에 공급되는 생명 에너지죠. 이, 이 세 가지가 맞아야 합니다. 결국 이 모든 걸 통합적으로 관리해 주는 게 바로 비타민이에요. 그럼 왜 달걀알보다 추천합니다 라고 제가 말했냐면요. 달걀의 콜린도 중요하지만 비타민 B군이 없으면 콜린이 뇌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비타민이 없으면 달걀 좋은 성분이 못 들어간다는 거죠. 특히 비타민 비삼, 즉 니아신아마이드는 뇌세포의 에너지 공장을 돌립니다. 이게 부족하면 집중력, 기억력, 감정, 조절 전부 흔들립니다. 또 중요한 게 비타민 비십이. 이건 신경을 감싸는 피복, 즉 전선의 절연체 역할을 하죠. 이게 없으면 전류가 세고 신호가 흐릿해집니다. 즉 기억력 감퇴의 시작은 비타민이 아니라 전류 손실이에요. 음식만으로 이걸 채우긴 어렵습니다. 특히 나이 들면 흡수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하루 한 알 멀티비타민이 필요합니다. 물론 너무 고함량 제품은 피하고 비군이 균형 있게 들어간 활성형 멀티비타민을 추천합니다. 이 이 한 알이 하루 종일 뇌 엔진을 깨워줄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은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뇌를 살리는 법을 봤다면 이번에는 뇌를 비우는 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비운다는 게 무슨 말이냐? 사실 기억력이 떨어지는 이유 중 가장 큰 게 바로 이겁니다. 하루 종일 머리에 어, 쌓인 정보와 찌꺼기를 정리하지 못한 채로 다음 날을 맞이하기 때문이에요. 뇌도 하루 종일 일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하고 뉴스를 보고 걱정을 하고, 이 모든 게 뇌의 작업 파일이에요.
그런데 이 작업 파일이 계속 쌓이면 컴퓨터가 느려지듯 우리 뇌도 버벅거리기 시작합니다. 그걸 정리해주는 시간이 바로 잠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뇌 안에서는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뇌세포들이 살짝 줄어들어요. 그 사이에 뇌척수액이 흘러들어가서 낡은 단백질, 찌꺼기, 즉 아밀로이드를 씻어냅니다. 이, 이 아밀로이드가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핵심 원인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제대로 자질 않는다는 겁니다. 밤에 자려고 누워도 스마트폰 보고 뉴스 보고 머릿속 생각이 계속 돌아갑니다. 몸은 누워 있는데 뇌는 계속 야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뇌척 수액이 흐를 틈이 없습니다. 청소를 못하는 거죠. 그 결과가 뭐냐? 다음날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생각이 느리고 기억이 잘 안 나는 겁니다. 잠을 잘 자야 기억이 정리되고 하루의 감정이 리셋됩니다. 이걸 연구한 사람이 미국의 신경과학자 메이킨 네더가 교수인데 이분이 발견한 게 바로 글림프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 뇌의 하수도 시스템이에요. 잠을 잘 때만 열리고 깨어 있으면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비타민을 잘 챙겨 먹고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잠이 엉망이면 소용이 없습니다. 뇌는 회복 시간을 못 받거든요. 사람들은 팔 시간 자야 좋다는데 그건 평균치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육 시간만 자도 깊게 자면 충분하고 십 시간을 자도 얕으면 하루 종일 피곤합니다. 뇌가 청소하는 건 깊은 잠수면 때입니다. 그런데 수면제는 이 렘 수면을 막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만 자는 거예요. 잠을 잤는데도 개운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잠이 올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저녁 식사는 가볍게 저녁엔 조명을 낮추세요. 몸을 따뜻하게. 핸드폰은 멀리 두세요. 깊은 잠을 못 자면 뇌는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지 못하고 옛 기억만 계속 재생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과거는 또렷한데 어제 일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타민이 뇌를 살린다면 잠은 뇌를 청소한다. 둘 중 하나만 해도 도움은 되지만 둘을 함께하면 진짜로 달라집니다. 잠으로 뇌를 청소했으니 이제는 뇌에게 좋은 연료를 넣어줘야겠죠. 잠이 뇌의 청소 시간이라면 식사는 뇌의 충전 시간입니다. 여러분, 밥상 위에 있는 음식이 그대로 기억력이 된다는 말 믿어지시나요? 조금 과장 같지만 이건 사실입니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식탁, 어떤 식탁일까요? 바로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지중해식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외국 음식처럼 들리죠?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덜 가공된 것, 덜 자극적인 것, 이게 다예요. 지중해식의 핵심은 기름, 단백질, 채소. 그런데 이 기름이 아주 중요합니다. 좋은 기름을 써야 하는 거예요. 그 대표가 바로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이에요. 이 오일들은 지중해식의 심장이라고 할 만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지방이 가득합니다. 이 지방이 바로 혈관의 노화를 막고 뇌세포를 부드럽게 지켜줘요. 아까 제가 사람의 뇌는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떤 기름을 먹느냐가 그대로 뇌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아보카도 오일을 어떻게 먹어야 좋을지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간단한 방법. 밥 지을 때 한 스푼, 쌀을 씻고 물 맞춘 뒤 아보카도 오일 한 스푼만 더하면 뇌에도 도움되지만 저항성 전분으로 혈당까지 막을 수 있어요. 이건 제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 이 영상 끝나고 궁금하신 분들은 시청해 주세요, 선생님. 그럼 올리브 오일은요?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도 아주 훌륭합니다. 둘 다 비슷한 성질의 단일 불포화 지방이기 때문에 혈관과 뇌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단 차이가 하나 있어요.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나 차가운 요리용, 아보카도 오일은 열에 강해서 밥집기나 볶음용 구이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계란 후라이 드실 때 아보카도 오일에 하면 더 좋겠죠. 자, 이제 기름 이야기를 했으니 단백질로 넘어가 봅시다. 단백질은 새 기억을 쌓을 때마다 뇌 안에서 작은 건축을 해 주는 재료예요. 이걸 꾸준히 넣어 줘야 뇌가 새로워집니다. 단백질의 좋은 원천은 달걀, 두부, 생선, 콩이네 가지면 충분합니다. 특히 아침엔 단백질을 먹어야 해요. 아침 단백질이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만들어 줍니다. 이게 바로 집중력과 활력의 호르몬이에요. 그리고 저녁엔 발효식품으로 마무리하세요. 된장찌개, 청국장, 요거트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발효식품은 장이 건강해지는 음식이에요.
장을 살리면 멜라토닌이 잘 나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죠. 잠이 좋아지면 기억도 오래 갑니다. 그리고 과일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색이 진한 과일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포도. 이, 이 색소가 뇌세포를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단, 많이는 안 됩니다. 후식으로 한 줌. 그게 딱 좋습니다. 밥으로 기본기를 다졌다면 이제 뇌를 깨우는 삼형제를 만나야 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좋은 지방이 셋이 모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이 오래갑니다. 첫째, 오메가삼. 이건 뇌의 혈관을 청소하는 청소기이자 기억 회로를 감싸주는 코팅제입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해야 합니다. 이피에이보다 디에이치에이 비율이 높을수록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오메가삼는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신경세포끼리 신호를 주고받을 때 속도를 올려주는 윤활유예요. 그래서 꾸준히 먹는 사람은 머리가 또렷해졌다, 단어가 바로 떠오른다, 이런 말을 합니다. 둘째, 비타민 디 삼. 이건 햇볕 비타민이죠. 그런데 뇌에서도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기분이 가라앉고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실제로 비타민 D가 충분한 사람은 뇌세포가 더 활발히 자라고 기억회로 연결도 촘촘해집니다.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단, D가 아니라 디 삼로 확인하세요. 디 삼가 인체 흡수가 훨씬 높습니다. 셋째, 마그네슘. 이건 뇌의 브레이크입니다. 머리가 과열되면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 밤엔 잠이 안 오죠. 마그네슘은 그걸 잡아줍니다. 신경을 안정시키고 수면을 깊게 만들어 줘요. 특히 엘트로네이트나 글리시네이트 형태가 좋습니다. 이건 뇌로 바로 흡수되는 마그네슘이에요. 그래서 단순한 근육 이완이 아니라 집중력, 기억력, 수면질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언제 먹어야 할까요? 아침에 다 몰아서 먹으면 비타민끼리 싸우게 만드는 겁니다. 아침에는 비타민 B군이 좋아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식사 후 바로 챙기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오메가 삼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비타민 B는 수용성이라 물에도 잘 녹지만 오메가삼과 같이 들어가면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흡수를 도와줍니다. 점심시간이 오면 필요한 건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햇빛과 함께 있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냅니다. 그래서 점심 식사 후 밖에 나가서 십 분 정도 걷고 난 다음 비타민D 하나를 챙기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그리고 여기에 비타민 C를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비타민 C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에 비타민 D의 작용이 더 오래 가요. 이제 저녁이 되면 몸이 하루의 긴장을 내려놓는 시간이죠. 이때는 마그네슘을 챙겨야 합니다. 마그네슘은 저녁 식사 후쯤 몸이 슬슬 편안해질 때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저녁에 오메가삼를 같이 먹는 것도 괜찮아요. 특히 머리가 많이 쓰인 날, 스트레스가 많았던 날이라면 오메가삼 간 의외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속이 더부룩한 분들은 오메가삼을 아침으로 돌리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아침엔 오메가삼와 비타민 B군, 점심엔 비타민 D, 비타민 C, 저녁엔 마그네슘. 이렇게 세 타이밍으로 나누면 흡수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선생님, 저는 기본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집중력이나 기억력을 강화할 수 없을까요? 뇌의 집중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뇌 회로를 새로 깔아주는 영양공사가 들어가야 해요. 이 조합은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시티콜린, 커큐민, 포스파티딜린. 먼저 시티콜린. 이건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기억이 생기고 정보가 전달될 때마다 아세틸콜린이라는 신호가 오갑니다. 시티콜린은 바로 그 아세틸콜린을 만들어주는 원료예요. 쉽게 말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의 연결선을 두껍게 해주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머리를 많이 쓰는 분들이 먹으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강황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뇌 염증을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 줍니다. 요즘 커큐민 제품은 흡수형으로 나오는 게 많아요. 일반 커큐민은 체내 흡수가 어렵지만 리포, 커큐민이나 피페린 강화형은 흡수율이 이십 배 이상 높습니다. 커큐민은 단순히 염증 억제뿐 아니라 기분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뇌가 맑아지고 생각이 덜 복잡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파티딜린입니다. 이건 조금, 어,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우리 뇌세포의 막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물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막이 딱딱해지면서 세포 간 신호가 잘 안 통하게 되죠. 포스파티딜세린은 이 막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신호 전달이 매끄러워지고 기억이 오래 가며 인지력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뇌의 신호회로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세 가지는 앞서 말씀드린 기본 루틴이 몸에 자리 잡은 뒤에 함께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멀티비타민, 오메가삼, 비타민D, 그리고 마그네슘은 뇌의 기초 체력을 만들어주는 기반 영양제입니다. 그 위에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성분을 더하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한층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뇌가 피로에 덜 민감해지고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사고가 흐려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잊어버린 줄 알았던 기억이 다시 선명하게 떠오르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길었지만 도움이 되셨나요? 기억력은 타고나는 능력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관리 습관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밥 한 끼, 영양제 한 알, 그리고 오늘의 선택 하나가 내일의 기억을 지켜줍니다. 누구나 나이를 먹지만 모두가 늙는 것은 아닙니다. 뇌를 아끼는 사람의 기억은 나이보다 천천히 늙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식사에 좋은 오일 한 스푼을 더하거나 비타민을 정해진 시간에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분명 기억력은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기억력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의 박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건강교육 목적이며 개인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